분리해주고, 자, 펴주시고, 를 빼주시고, 옆에 와서 풀어주시고, 빼주시고. 보시면 자, 모티스가 있죠? 모티스 뜯어주시고요. 자, 미리 빼놨던 군형에 넣어주세요. 이 삼각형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요. 그리고 이 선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모양 맞춰서 끼워서 넣어주시고요. 자, 모양을 바꿔줘야겠죠? 정면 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이 세모 반듯한 면이. 그리고 여기에 바깥에 끼우는 덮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끼워주시고요. 이제 나사를 체결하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파란색 색상이 칠해져 있는 나사가 보이죠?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체결을 해주시고요. 요 부분이 아웃, 바깥이고 이 은색으로 되어 있는 얇은 부분이 in, 안쪽입니다. 요 가운데 구멍으로 보시면 모티스 가운데 구멍이 있죠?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넣어주시고요. 보시면 여기 핀셋을 고정하는 구멍이 있고요. 요거를 끼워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여기는 끝났고요. 바깥면 손잡이입니다. 요거고요. 이거는 연결을 하기 전에 주의할 점이 방향을 먼저 정해줘야 됩니다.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정해주시고, 연결선이 있는데 이 연결선을 이 넓은 구멍 쪽으로 넣어서 안쪽으로 빼주십시오. 안쪽으로 넣어서 안쪽으로. 자, 선을 끝까지 밀어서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가까이 이쪽으로 와서 좀 찍어 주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여기 구멍이 있는데 이 기다란 바가 이 사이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먼저 이 긴 쪽 바를 넣어주시고, 자, 모양에 맞게끔 넣었습니다. 철판을 꺼내 주시고, 철판은 보시면 평평한 면이 있습니다. 평평한 면. 그리고 이쪽에는 앞쪽에 튀어나왔죠? 이 튀어나온 쪽에 문 안쪽으로 이 긴 쪽으로요, 선을 빼주시고요. 자, 선을 빼주시고, 자, 선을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작은 아래 구멍, 위에 큰 구멍, 이 원 속에다가 두 개가 맞게끔 가운데 정 가운데로 오게끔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양쪽에 나사를 체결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나사를 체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둥근 머리 큰 나사 있죠? 요 사이즈. 네, 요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나사를 채워서 우선 잡아주시고요. 나사를 하나 큰 거 하나 더 양쪽에 끼워줄 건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엇이냐? 이걸 꽉 조이지 마시고 이 바깥에 손잡이가 삐뚤어지지 않았나, 휘어지지 않았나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 이상이 없다고 생각이 드시면 자, 다시 꽉 조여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쪽에서 보시면요, 지금 나사 두 개가 체결됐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에 구멍 난 곳이 있죠? 둘 중에 아무 곳이나 철판 피스로 해서 요걸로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박아주시면 됩니다. 안쪽 손잡이 쪽을 방향에 맞춰서 좌우로 꺾어주시면 됩니다. 꺾어주시고 뒷면 커버를 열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검정색 보이시죠? 검정색 아마 지금 하얀색 페인트가 보일 겁니다. 하얀색 페인트에 맞춰서 요거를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끼워 주시면 되고요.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른 선이 있는데요. 요것도 이쪽에 검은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죠. 이쪽은 없고요. 그러면 검은색 색칠되어 있는 쪽이 바깥면입니다. 이렇게 해서 모양 끼워주시면 이제 연결이 된 겁니다. 됐죠? 모양 맞춰서 약간 돌려주시고 끼워주시면 편하실 거고요. 자, 끼고 끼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구멍에 맞게끔 조정을 해주시고요. 짜잘한 피스 4개 보이시죠? 이 4개를 각 구멍마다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원리는 이것도 자석입니다.
빼주시고 얘가 당연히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보시면 여기 안쪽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up하고 로우가 써 있습니다. Up이니까 위쪽으로. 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모양 맞췄고요. 자, 그럼 원래 고정되어 있던 피스로 다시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끝났습니다. 끝!